얘는 또 왜 이래? 맞아, 얘 이상한 애였지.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네 너 이걸. 진짜 진짜 꼴보기 싫네 저거. 아우 진짜. 이거 안 찾나? 뭔데 이거는? 왜 이렇게 화내 여기가? 아! 먹으러 맞을게요. 됐어 됐어 가자. 저 좀비 또 억까 시작했네 이거. 됐어. 끝장 내줄게. 끝, 큰 집에서 이 단계 언제 됐냐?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이거는. <laughs> 진짜 좀비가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여기. 진짜 도대체 잘하고 있는데 진짜 도대체. 아 오늘 나 멋있게 하려 그랬다고 진짜. 불꽃 남자라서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도전! 자일 단독 탈출 도전! 이번엔 간다. 나 지금 방금 전판에 tunneling에 미끄러졌는데 이젠 tunneling 당해도 죽여줄게 내가. 블라이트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진짜. 에 뭐야 이거. 진짜. 아 진짜 이거 태그 상습범 진짜 진짜 죽겠네 진짜. 어, 팽퍼트! 제멋대로! 헷갈리지 이러면. 됐고 블러드러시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됐어! 블러드러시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동선 체크해놓자. 여기 쓰고 저기 쓰자고. 바로 블러드러시. 출근 저기거든요. 블러드러시 멋있게. 오 죽여줄게 내가 너. 와 발전기 세 개 돌아가네.
아 진짜! 다행히도 풀었. 한번 잡았다. 큐브 풀어. 이거 큐브 든 사람한테 추천하는 호더가 무조건 있는 거예요 이거. 일단 루인 깨줄 수 있으면 깨주고. 아 진짜 끔찍하네 이거. 비명 멈춰! 한 번만 더. 진짜 끔찍하네 이거 진짜. 그치? 제발 파란색 되기 전에 갑자기 이제 띵 하고 되잖아. 한 번 벗어냈다 일단은. 아 진짜 끔찍하네 이거. 안 되겠죠 이거? 풀자 한번 내가 그냥. 됐어 됐어 내가 <laughs> 이 녀석! 다음부턴 조심하도록. 한번 용서해주마. 파란색! 이런 식으로 시간을 미리 태워주는 거야. Come on. 하하하 욕심내네. 도전! 다음. 안 부수고 오겠지. 반부질 있나 여기서 체크 한번 해주고. 없네요. 사냥이거든. 사냥의 무도. 미리 내시는 거예요. 이 친구 심리전 좋아하니까 안 갑니다. 그러고 죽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조금 빡세네. 하지만 센터 발전기 저기 방공호가 돌아가죠. 여러분 제가 누워줄까? medikit이 있는데? 딱 힐 한번 똥드킷으로 딱 여러분들 간지가 나잖아 딱. 나야? 아니 왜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게 왜 이게 그렇지! 아 뭐야 이거는 뭐야 뭐 킬러 밸런시드야? 뭐야 아니 뭐야 왜 안 맞아? 아! 가오가 지켜주고 있나? 뺐고 빅터를 깠어. 근데 이건 좋은 일이죠. 도망을 못 갔고요. 빅터로 가서 뭐야 어디 갔어? 깜짝이야. 이건 또 뭐야? 불구리? 뭐야 이거? 됐고 여기였어. 아!
아, 어디 올라가는 거야 너 바보야. 아이 지소재구나. 아으, 이 친구도 좀 미안하네. <laughs> 계속 살아날 때마다. 빅터 잘했다. 야, 빅터랑 나랑 좀 호흡 좋은데? 이게 기술이죠. 일부러 빅터를 노리는 센스. 다잉라이트 정보에다가 너 매진한 거 후회하게 해줄게 내가. 너 너 선티배깅 했다 분명히 너가. 야, 너 종구 내가 죽여줄게 내가. 선티배깅을 해? 들어와 들어와. 내가 뭘 잘못했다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죽여줄게. 죽여줄게 내가. 들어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야, 와봐 와봐 와봐. 내가 막아줄게. 아. 됐고. 이거 캠핑에서 여기 발전기랑 같이 봐야 되거든? 구해라. 발전기 잡아 차라리. 그렇지. 갈등한다 갈등한다 갈등한다. 돌려 일단 저기 발전기. 클 구해라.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한 방을 왜 들고 오고 난리야 진짜. 괜찮아. 이거 원감 안 맞으면 돌아가거든요? 아까 들었을 거야 소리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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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아우. 뒤로. 앞으로. 아우, 이게 knockout spirit은 뭐야 이거는 또 진짜 죽겠네 진짜. 와, 이거 맞추는 건 잘하는데? 놓쳐버렸어 킬러가 나를. 하지만 나도 놓쳤어 기회를. 연합? 뭐야 이거는? 나 그치? 이기게 해주고 싶은데 왜 여기서 와 갑자기?
뭔데 이거는? 아, 왜 안 내려지는데 그거 진짜 죽겠네 진짜. 야, 정의는 이긴다는 걸 보여주자. 야, 뭘 쳐다봐. 내가 견자 땡겨줄 것 같아? 뭘 쳐다보냐고 뭐를. 뭐 쳐다보면 달라질 것 같아. 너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견자다! 지긋지긋한 사나코. 아으 진짜 아으. 이게 됐어. 아, 이거 쫓아내기 때문에 안 되는 거 뭔데? 아, 백 퍼센트! 제멋대로! 이 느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느낌이 오잖아 지금. 싹 싹 구하게 하겠죠? 싹. 오! 좀 치니? 다음 게임을 끝내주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웃음만 난다. 아, 좀 치긴 치네. 좀, 좀, 아, 좀 쏘아, 싸웠던 친구구나. 아, 알았어, 알았어. 나랑 좀 비슷한 타입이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매질당하기 도전! 우리는 발전기를 쉬지 않아. 쉬어야 될 수도. 초장부터. 순진한 녀석이구만. 순진한 녀석이야. 순진한 녀석이야. 순진하네. 뭐해? 순진하네. 순진해. 순진하네, 순진해. 음? 아우, 너무 빠른데? 구출만 해달라고 알아서 할게 내가. 그렇지! 나한테 꽂혔네 일단, 그지?
날 잡을 수 없다는 거 알아둬라 너. 똑같은 곳이야 여기도. 됐고. 안 맞잖아 친구야 그거. 됐어. 내가 인코스 연습하게 해줄게. 음. 나 불침번 때문에 쿨 돌지. 스프쿨. 됐고. 그렇게 안 맞는 거 알잖아 이제. 스프 on이죠 이제. 스프다! 됐어 됐어! <laughs> 뭐야 이건 또. <laughs> 드와이트가 맞아. 야, 출구 열어줘 이거! 한 방에 돈이네. 와우. 총구한 걸 후회하게 해줄게 내가 너 그냥. 맞을 것 같아 그게 너? 오! 때려! 아우 드디어 맞네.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블러드 러쉬 좀 쓰게 해주세요. 야 여기 출구 열어라 빨리.